M경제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SK 네이트 운영사 SK컴즈 매각 재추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 최대 통신사인 SK텔레콤이 SK그룹의 사업 rebalancing 기조에 맞춰서 효율화 작업을 본격화하고 있는데, 여기서 시너지가 크지 않은 비핵심 자회사를 정리하는 한편 퇴직 지원 프로그램 강화를 하는 등 인력 재정비 작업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이트와 네이트온 등을 운영하고 있는 SK텔레콤의 자회사 SK 커뮤니케이션즈 매각을 다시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일괄 매각과 분리 매각을 모두 다 검토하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우선 회사에서는 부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최근 자회사 숫자를 줄이고 핵심 사업을 집중하는 선택과 집중 전략을 강조하고 있는 점에서 타 계열사 대비 견조한 실적을 이어가고 있는 SK텔레콤도 비핵심과 비효율 자회사 정리에 나섰다라는 설명입니다. 네이트는 한때 네이버에 이어서 포털 2위까지 올랐던 전적이 있는 그런 막강한 또 플랫폼이었었습니다. 네이트판이 또 유행하기도 했고요. 현재는 점유율이 0%대에 머무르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좀 암울합니다. 그래서 이 핵심 사업부를, 비핵심 사업부를 매각을 하려는 것이죠. SK텔레콤은 지난해 9월 선보인 AI 비서 에이닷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이트 자체가 역할이 무의미해진 것이죠. 또한 SK텔레콤이 지분 50%를 보유하고 있는 FNU 신용정보도 매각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SK텔레콤의 고객 상담부터 미납통신비 채권 추심 등을 통해서 고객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채권 추심업에 대한 부정적 기류와 그 다음에 일감 몰아주기 이슈 등 잠재적 리스크 요인을 감안해서 매각하려는 해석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내부 인력 효율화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넥스트 커리어 격려금을 3억까지 크게 상향한 것으로 나타내지고 있습니다. 한편 SK텔레콤은 최근에 미국의 검은색 유니콘 기업인 퍼플렉시티와 함께 본격적으로 대화형 AI 검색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에이닷 통해서 한국에 특화된 개인형 정보 탐색 경험을 빠르게 강화해 나가고 해외에서는 미국을 시장으로 하는 현지 맞춤형 AI 에이전트 서비스를 내놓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침이라 좀 버벅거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사실 그런 회사가 있는지도 사실 잘 몰랐고요. 네, 어쨌든 SK텔레콤 또한 지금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차트를 통해서 SK와 그 다음에 SK텔레콤 이렇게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SK 주가 바닥권에서 올라오긴 했습니다. 네, 주봉상으로 보셨을 때도 바닥권에서는 이미 한층 올라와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자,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는 좀 애매하죠.
네, 그 시가총액은 11조 원 정도 해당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작년에 비해서 올해 실적은 괜찮은 상황이라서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년보다 지금 올해가 이 주가가 낮다라는 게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여기가 어쨌든 이제 배당금이 있기 때문에 5,000원 정도는 기본적으로 갈 것 같고, 근데 이제 단 하나의 문제는 이제 여러 가지 비용 납부라든가 또 이혼에 있어서 이제 그 위자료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것들도 사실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자사주 이거를 밸류업으로 통해서 어떻게 정리를 할지 이런 것들도 좀 공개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히려 연말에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는 좀 존재하지 않는가? 이런 게 생각이 드는 에스케이입니다. 자, 에스케이는 에스케이 우선주도 있긴 한데요. 에스케이를 그냥 사시는 게 나을 겁니다. 700억밖에 안 되고 또 주수도 너무 큽니다. 네. 그리고 그걸 제외하면 에스케이텔레콤 한번 보시면 55,400원. 네, 여기는 이미 주가가 좀 올라와 있는 이런 상태라서 저라면 에스케이텔레콤을 사기보다는 어쨌든 사업 rebalancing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은 에스케이의 주가의 상승에 조금 더 모멘텀이 맞춰져 있는 상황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에스케이에 대한 이제 종목 쭉 한번 보시면 이제 대부분 종목들이 애매합니다. 예, 화학주들은 좀 밑으로 가 있고 또 최근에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은 또 위에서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골라서 이제 매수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선주들을 제외하면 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도 고가 찍은 이후에 지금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스퀘어도 고점 찍은 이후에 지금 현재 내려와 있는 그런 상태. 그 다음에 바이오팜은 최근에 많이 올라간 그런 상태입니다. 실적 때문에. 그리고 에스케이케미칼 같은 경우가 오히려 좀 많이 내려와 있죠. 여기 좀 올라올 만한 포인트가 없으니까. 그다음에 에스케이오션플랜트도 이제 최근에 고점을 찍었다가 현재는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우선 이제 친환경, 이제 다음 달 미대선이 끝나고 나면 또 한 번 정도 기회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까지로는 실적 제외하면 뭐가 없고, 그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석유 쪽은 괜찮지만 이 에스케이온 때문에 좀 문제죠. 그러니까 또 rebalancing을 한 거고, 네, 그거 빼고는 다른 회사도 에스케이씨 정도? 네, 여기도 이제 상승하고 있는 중이고, 에스케이가스도 좀 애매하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회사는 차라리 그룹주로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네, 그래서 ETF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에스케이 그룹주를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네, 글쎄요. 네, 지금은 전체적으로 다 애매하게 이미 다 오른 상태라서 지주사 제외하고는 네, 대부분 좀 많이 올라왔다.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에스케이 관련돼서 네, 이렇게 한번 봐드렸고, 오늘 이제 시장 보시면은 이제 코스피, 코스닥 조금씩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이고, 또 이제 나스닥이 어제도 이제 좀 회복을 한 그런 상태라서 완전 빠진 건 아니라서.
그리고 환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이 좀 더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지금 이 뉴스 관련해서는 SK 본주 지주사 제외하고는 사볼 만한 종목은 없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그다음에 뭐 오늘 이제 삼성전자 좀 많이 올라가네요. 1% 정도. 네, 삼성전자 우선주도 올라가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뭐 YG 올라가고 있고, 하이브도 아침에 좀 올라갔다가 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뭐 요거는 조금 더 뒤에 두고 봐야겠죠. 좀 엔터사는 연말까지 좀 보는, 네, 그런 상황이 좀 필요합니다. 네. 그거 제외하고는 지금 뭐 지분 상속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예림당이라든가 뭐 진에어, 티웨이죠. 티웨이 뭐 경쟁, 그다음에 뭐 또 어디죠? 저기 뭐 고려아연, 영풍 이런 데 좀 자금이 막 왔다 갔다 몰리는 상황이라서, 예, 지금은 조금 애매한 그런 상황, 시장이 돈이 이슈로 몰리는 상황이라서 본인이 가진 종목이 나쁜 종목이 아니고 좀 장기간적으로 봐도 되겠다 싶으시면 그냥 일단은 꾸준히 물타기를 통해서 가지고 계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향후에 이 이슈들이 일단락 나고 한 11월 중순 이때부터는 이제 연말 연초 해가지고 사업 조정이 있을 거라서 또 포트폴리오 조정이 있을 거라서 그때 이제 노리봐도, 예, 수익을, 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단기간적인 수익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좀 장기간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눈을 두시고, 네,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